자, 회계관리 1급 문제 71번부터 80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71번입니다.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1번입니다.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인 재화에는 어음, 수표 등의 화폐 대용증권을 포함하지 아니한다. 재화 같은 경우에는 금융에 관한 부분은 재화로 안 봐요. 그래서 어음, 수표도 금융에 관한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재화에서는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아, 맞아요. 그 다음에 2번. 고용관계에 의하여 근로를 제공하는 것도 과세대상의 용역 공급으로 본다. 이게 건설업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게 용역으로 볼 수 있는 건 맞는데, 근데 근로를 제공을 함으로써 받는 우리가 근로소득 있잖아요. 월급이죠. 월급에서는 부가가치세를 포함하고 있지는 않지만 근로를 인하여 제공하는 거는 용역인 부분은 맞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 고용관계에 의해서 근로를 제공하는 것, 즉 급여를 수령함으로써 하는 부분에서는 부가가치세가 없고요. 그러니까 업종으로 인해서 근로를 제공하는 부분에서는 용역으로 보는 건 맞아요. 그러면 어느 쪽으로 볼 거냐? 이쪽으로 보는 거예요. 급여 수령을 함으로써 부가가치세가 있다냐 물어보는 거죠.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예 잘못된 얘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재화의 수입에 있어서 해당 수입자가 사업자인지 여부에 관계없이 부가가치세가 과세된다. 그렇죠. 수입자는 꼭 사업자만 있어야 될 이유는 없어요. 사업자가 아닌 비사업자도 당연히 수입했을 경우에 부가가치세를 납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4번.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하는 경우에는 부가가치세를 과세하지 않는다. 이거는 담보는 물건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담보 같은 경우에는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대출을 받는 거지 물건에 대한 공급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과세하지 않는 부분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옳지 않은 표현 몇 번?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72번입니다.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영세율과 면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영세와 면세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1번입니다. 면세의 목적이 기초 생필품 또는 국민 후생 용역과 관련한 최종 소비자의 부담 완화에 있다면 영세율의 목적은 소비지국 과세다. 그러니까 면세는 국민 후생 용역에 대한 부분이 맞고요. 영세율의 목적은 소비지국 과세에 해당하는 부분이 맞아요. 생산지국이라고 하면 틀려요. 그래서 1번에 대한 부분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면세 사업자는 면세를 포기하지 않은 한 영세율을 적용받을 수는 없다. 그렇죠. 면세사업자 면세 포기하지 않는 한 영세율을 적용받을 수 없는 건 맞아요. 면세 포기를 해야지만 그 영세 적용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3번. 영세율 제도를 적용받는 사업자에게는 가산세를 부과하지 않는다. 아니에요. 영세율이라도 이게 신고 잘못되고 그 다음에 뭐 누락하고 이런 경우에는 가산세를 부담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번에 대한 부분은 맞아요. 다시 할게요. 3번에 대한 부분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4번. 영세율 제도는 당해 거래 단계에서 창출된 부가가치뿐만이 아니라 이전 단계에서 창출된 부가가치에 대해서도 과세되지 않은 효과가 있으므로 완전 면세제도를 한다. 영세는 환급이 되기 때문에 완전한 면세제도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4번에 대한 부분은 맞습니다. 그래서 이에 옳지 않은 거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73번입니다. 부가가치세법상 영세율과 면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영세는 수출에 대한 부분이고요. 면세는 이제 국내 내수 쪽에 해당이 되지만 약간 이런 생필품 등에 대한 이제 후생 용역에 대한 부분으로 보아주시면 돼요. 자, 1번입니다. 모든 면세 사업자는 선택에 따라 면세 포기를 할 수 있다. 사실 모든이라고 하면은 사실 이러한 부분은 99.9% 다 틀렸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면세 포기를 할 수 있는 건 맞는데 모든이라 하면은 다 틀려요. 그래서 이제 뭐 어떤 경우냐면은 아까 이제 72번에 얘기했듯이 수출의 목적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경우에서만 면세 포기할 수 있고요. 그런 내용이 아니면은 면세 포기가 안 됩니다. 그래서 1번에 대한 부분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2번. 면세 사업자는 부가가치 세법상 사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세금 계산서 발급 등의 의무가 없다.
의무가 없는 건 맞죠. 계산서 발급은 되지만 세금계산서는 아니에요. 왜냐면 면세사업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3번 영세율 적용 사업자는 재화 매입 시 부담한 매입세액을 환급받을 수 있다. 있어요? 있죠. 예, 완전 면세제도니까. 그 다음에 4번 영세율을 적용받더라도 사업자 등록, 세금계산서 발급 등 납세 의무자로서의 의무를 이행해야 한다. 당연한 거죠. 영세율 사업자는 엄연히 과세 사업자예요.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의무가 있는 사업자예요. 근데 환급받는 사업자죠. 완전 면세제도니까. 그래서 신고 납세 의무는 이행해줘야 돼요. 무조건. 그렇기 때문에 맞는 거고요. 그래서 이에 틀린 건 몇 번? 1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회계관리 1급 문제 74번입니다. 다음 중 1기 예정신고 기간에 부가가치세 매출세 과표 금액을 옳은 것입니다. 매출의 과표입니다. 자, 1번 자 봅시다. 1월 8일 공급가액 1,000만원, 상품 공급가액 대금의 결제 조건에 따라 감액한 매출 애누리 500만원을 차감하지 않은 금액이다. 그러면 500만원 어떻게 해주면 돼요? 빼줘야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1월 8일 거는 500만원으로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1월 29일 제품의 공급가액 불량 발생으로 감액한 매출 환입 1,000만원을 차감한 금액이다. 이미 이 금액에 차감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주면 돼요? 놔둬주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2월 16일 제품의 공급가의 공급 대가의 지연으로 수령한 연체 이자 1,000만원을 제외한 금액이다. 제외를 했어요. 만약에 포함되어 있다 하면은 빼줘야죠. 제외돼 있잖아요. 그럼 놔둬주시면 돼요. 자, 말이 참 어렵죠. 이게 헷갈리고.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전체 금액에서 포함이 돼 있으면은 그 조건에 따라서 빼주면 되고, 이미 빼져 있다라고 하면은 놔둬주시면 되고, 이미 제외되어 있다 하면은 놔둬주시면 돼요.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내용은. 저도 예전에 공부할 때 좀 헷갈렸었고요. 그 다음에 해외 직수출 매출액 2천만원 포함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 총 합치면 얼마예요?
8,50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회계관리 1급 문제 75번입니다. 부가가치세 과세사업을 영위하는 주식회사 3일은 2024년에 기계를 새로 구입하면서 그동안 사용했던 기계장치를 매각하였다. 계약서상 조건이 다음과 같다면 기계장치 매각과 관련한 2024년도 제2기 예정 신고 기간의 과표는 얼마인가? 입니다. 과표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과표는 예정 신고 기간이면 7에서 9월이에요. 그러면 7에서 9월달 거만 해당하는 기간만 찾으면 돼요. 10월달하고 1월달 거는 2기 예정에 대한 부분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7월 15일 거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75번에다 몇 번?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76번입니다. 다음 중 주식회사 3일의 부가가치세 제1기 예정 신고 기간의 거래 내역이다. 이 자료를 바탕으로 매입세 공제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단 상품 매입액에는 부가가치세가 포함되어 있고 그 외에는 부가가치세가 포함되어 있지 않으며 세금계산서는 적법하게 발급하였다. 발급받았다. 그 뜻은 뭐냐면은 적법하게 발급받았으니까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과세라든지 불공이라든지 그냥 판단을 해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부가가치세 포함 안 되어 있어요. 자, 기억해 주시고요. 자, 봅시다. 과세 대상 상품 매입액은 과세예요, 불공이에요? 과세죠. 면세 사업용 소모품 매입액은 과세예요, 불공이에요? 불공. 왜요? 면세이기 때문에. 면세는 세액이 면제되어 있기 때문에 면제되어 있는 이 사업자가 만약에 구입을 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공제해서 취소당해요. 매출도 과세이어야지 매입도 과세가 되기 때문에 그 형평성이 맞는 건데, 매출은 면세이고 매입은 과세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그 서로가 주고받는 이런 게 형평성이 안 맞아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면세 쪽에 해당하는 부분을 쓴다고 했을 때 매입을 한다면은 이는 매입세 공제를 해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2번에 대한 부분은 불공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거래처 명절 선물 구입에 기업 업무 추진비 아시죠? 불공입니다. 직원 야근 식사 구입액 뭐예요? 그렇죠. 과세죠. 회사의 직원에 대한 복지인 거예요. 자, 제가 하나 빠진 게 있는데 아, 진짜 문제 이렇게 왜 만드냐. 부가가치세가 포함이 되어 있답니다. 얘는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그래서 여기는 기역은 포함되어 있고요. 여기 리을은 포함이 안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2200만원에서 공급가액 100, 둘이 합치면 110이거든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200만원, 2000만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세액은 10%니까 200만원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100만원에 10%니까 10만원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210만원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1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77번입니다. 다음 자료는 주식회사 3일의 거래 내역입니다. 3일에 부가가치세 신고서상 기역과 니을에 기록될 금액은 각각 얼마인가? 입니다. 내릴게요. 여기 기역에 해당하는 부분 있잖아요. 세금계산서 발급분. 여기는 과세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영세에 대한 세금계산서는 영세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 세금계산서 발급분에 대한 영세는 내국 신용장이나 구매 확인서에 대한 부분이고요. 이 기타에 대한 부분은 직수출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에 대한 부분은 X고요. 네 번째에 대한 부분은 내국 신용장과 공급이 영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금계산서 발급분은 세금계산서 발급분이니까 이제 1번에 해당하는 부분, 과세가 해당이 되고, 현금영수증 발급분은요, 여기 신용카드 현금영수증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3번 란에 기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1번에 대한 부분은 금액이 3억 원으로 기재되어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내국신용장에 대한 영세는 1억 2천만 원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총 과세 표준은 얼마? 4억 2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밑에서 내려 보시면은 4억 2천만 원에 대한 총액이 기재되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정답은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78번입니다. 부가가치 세법상 가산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봅시다. 부가가치세와 관련하여 적용 가능한 가산세 규정은 국세기본법과 부가가치세법에서 규정하고 있다. 자, 한번 볼까요?
가산세가 이제 두 가지 세법에 의해서 되는 걸 맞는데, 국세기본법은 이제 신고 불성실, 그 다음에 납부 지연 가산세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고요. 부가가치세법은 세금계산서 지연 발급, 뭐 미수취 이런 부분, 영세율 과표, 불성실 이러한 부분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8번에 대한 1번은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국세기본법에서는 신고 및 납부가 관련된 가산세에 대하여 규정하고 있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죠. 만약에 1번이 틀렸다면 2번이 뭐 맞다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그러면은 둘 다 이제 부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번 부가가치세법상 미등록 가산세는 과세사업자가 사업 개시일로부터 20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지 않은 경우에 부과하는 가산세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죠. 그 다음에 4번 사업자가 아닌 자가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지 아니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경우에는 사업자가 아니므로 가산세를 적용하는 경우는 없다. 아니죠. 사업자가 아닌 자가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지 아니하고 세금계산서 발급하는 경우, 이게 자체가 불가능해요. 사업자가 아닌 자는 세금계산서 발급 자체가 불가능해요. 안 돼요. 그래서 가산세 적용하는 경우가 없다라는 부분은 말 자체가 아예 다 틀린 거죠. 그래서 4번에 대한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 회계관리 1급 문제 79번입니다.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수정세금계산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볼까요? 공급 시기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았더라도 수정사유가 발생하는 경우 수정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다. 공급 시기에 세금계산서 발급을 안 했답니다. 이건 안 돼요. 원래 수정이라는 부분이 1차적으로 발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2차적으로 수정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아예 발급 안 했는 경우에는요, 수정 자체가 성립을 할 수가 없어요. 원래 수정이라는 목적이 이미 발급되어 있는 부분에서 그걸 바꾸는 걸 의미를 하기 때문에 1번에 대한 부분은 아예 안 한 거를 어떻게 수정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맞는 표현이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2번. 사업자는 기존에 발행한 세금계산서 사항에 대해서 정정사유가 발생하는 경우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다. 그렇죠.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발급을 해놓고 틀렸네? 그럼 다시 수정을 해야 되겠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는 게 수정세금계산서에 대한 목적이에요.
자, 그 다음에 3번. 수정 세금계산서는 부가가치세법상 경정처분을 받기 전까지는 수정하여 발급할 수 있다. 이 맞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세무서에서 뭔가 의심이 된다 하면은 연락을 오거든요. 그래서 경정이라는 부분. 그 다음에 4번. 수정 세금계산서, 세금계산서 명칭 앞에 수정이라고 표기해야 되며 기재사항이 변경이 있는 경우 당초에 발급한 세금계산서는 붉은 글씨로, 수정하는 세금계산서는 검은 글씨로 각각 작성한다. 이건 이제 수기로 작성할 때는 이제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하고요. 근데 만약에 빨간 펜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30만원 이렇게 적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수정 전 금액과 수정 후 금액이잖아요. 근데 내가 빨간 펜이 없어요. 수정 발행하려고 해도. 그러면은 그럴 땐 어떻게 할 거냐? 여기를 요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도 유효합니다. 그래서 프린터를 뽑을 때 수정 세금계산서 신고를 할 때 이제 흑백으로 나오잖아요. 흑백으로 나올 때 이렇게 이제 빨간색 그 형광펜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세무서로 이제 우편 발송을 해요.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실무에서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이에 틀린 거 몇 번? 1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회계관리 1급 문제 80번입니다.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중 세금계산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볼까요? 세금계산서 발행 교부 시 필요적 기재사항을 기재하지 않으면 세금계산서 불성실가산세가 적용된다. 아예 그냥 미발행 때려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1번에 해당하는 부분은 맞습니다. 2번 임의적 기재사항이 일부라도 기재되지 아니하거나 기재된 사항이 사실과 다를 때에는 세금계산서 불성실가산세가 부과된다. 임의적 기재사항은 안 해도 문제가 없어요. 근데 대신 필요적 기재사항은요, 안 하면은 미발행 가산세 2% 부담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전자인 경우에는요, 이게 딱 락이 걸려있기 때문에 무조건 입력을 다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자, 그 다음에 3번 부가가치세법상 납세 의무자라도 사업자 등록증을 하지 않으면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없다. 이게 당연한 거죠. 미등록 가산세 받고 사업자 등록증 안 했다. 비사업자는 세금계산서 발급 안 돼요. 그 다음에 4번 면세 사업자는 부가가치세법상 사업자가 아니므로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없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죠. 면세 사업자는 세금계산서가 아닌 계산서만 되는 거죠.
그래서 발급할 수 없다는 부분이 맞아요. 세금 계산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옳지 않은 건 몇 번이에요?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에요. 자, 여러분, 모든 문제 풀이 및 해설이 다 끝났습니다. 이번 9월달에 시험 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회계관리 2회차까지만 지금 올라있는 상태라 가지고 앞으로 이제 올해 말까지는 8회차까지 모두 다 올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제 4회차까지 업로드를 하고요. 회계관리 2급을 5회차부터 8회차까지 다시 업로드하고, 그 다음에 회계관리 1급을 5회차부터 8회차까지 다시 업로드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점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제가 요새 바빠가지고 요새 업로드가 많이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 많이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꼭 합격을 기원하는 바입니다. 제가 요새 많이 피곤한 얼굴로 있다고 제 와이프가 요새 좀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또 풀이 해설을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새 많이 바빠요. 그래서 이제 또 하반기 돼서 또 이제 또 2026년도 거 회계관리 2급 또 강의를 또 준비해야 되고요. 또 26년도 거 회계관리 1급 강의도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풀이 해설도 수시로 올리고, 그 다음에 회계관리 쪽도 수시로 올리고, 그렇기 때문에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제가 요새 일을 좀 잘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최대한 풀이 해설을 해서 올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요. 저도 여러분들께 이해하기 쉽도록 꼭 풀이 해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